과 생쥐의 한판 시작해볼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애들이야 진짜. 와, 극혐인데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나는 저는 케이디에이 별로 신경 안 써요. 나는 카시로 원래부터 신경 별로 안 썼어 나는. 어, 욕 날아간다. 야, 대박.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일단 top 이렐리아네요. 미드 야스오고. 미드 이렐리아일지는 않겠지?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카시 템트리는 제 거 그냥 보시면 되잖아요. 몇 번 보다 보면은 유튜브 영상이나 제 방송 몇 번 보다 보면 알아요. 템트리는 별게 없어 카시는. 에이, 쉴드 좀 늦게 썼다.
조심해. 나 물어.
정글 렉사이. 템 뭐냐? 플라스크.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오케이, 땡겨지겠다. 라인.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라인은 땡겨질 것 같죠 지금 사이즈가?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만들어줄까? 폭력은 늘 난잡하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평타 한 방 괜히 쳤다. 아씨, 미니언 어그로 끌렸어. 평타 한 방 괜히 쳤네요.
날 떨쳐내기 힘들걸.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이리 와서 내 눈을 마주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보니까 좋아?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딱 한 번만 만지면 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아, 대포가 안 먹어졌어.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젠장할.
사라지진 않아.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집에 갔겠죠, 아마? <clears throat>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오케이, 좋네요. 일단 씨에스가 이렐리아 삼십사 개, 내가 사십이 개. 조금 앞서가네요.
자기야, 침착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
스택 쌓는 방법은 육 초에 하나씩 쌓이고요. Q 맞추면은 세 개, W 맞추면은 한 번에, 그러니까 일 초에 일씩 쌓이는 거죠. W를.
조심해.
일 초에 일씩 쌓이는 거고. 그래서 백 스택이 되면은 주문력이 오 퍼센트 상승하고 쌍동리 흡혈이 생기고요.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으로 시작.
오케이, 궁극 빠졌네요.
모든 문제
이 궁극을 딜교환 용도로 써야 되는데 이렇게 써버리면 이렐리아가 좀 손해예요. 딜교환 용도로 써야 되는데. 죽었어, 죽었어. 아, 안 죽었네. 아씨, 까비. 개까비네. 저만 줄 알았다. 개깝. 그냥 플래시 쓰지 말걸 그랬다. 이거는 어차피 못 잡는 각이었는데.
힘은 잘 조절해 써야 하지.
조금 약간 미스네요. 약간 판단 미스다 방금 건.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일단 이렐리아가 주문 포식자고 둘 다 플래시가 없으면은 유리한 쪽은 이렐리아. 나이스. 이거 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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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 잔나. 에이, 야 잔나 노려야지. 뭐해. 어? 오바지. 에이 에이, 못 잡았지.
줄 수 있을지 생각.
잔나, 어, 잡았네요. 게이득. 태세전환 오지고요. 야소 리포 좀 부탁드려요. 아, 야소가 일 킬 오 데스구나.
날카로운 것.
게임이 좀 one side 하네요. 이번판은 게임이 약간 조금 유리하네 많이. 더블 켰다. 라인 땡겨지겠죠? 이러면?
야, 뭐야, 씨발. 아! 렉사이가 여기서, 렉사이가 여기서, 씨발, 이거 비게이브인데. 족같네. 비게이브인데, 아, 노플. 잡으면 좋은데, 노플이거든요? 잡을 수 있을까?
필요 없다고?
모르겠다.
필요 없어. 유용해.
평타. 뭐해? 잡겠죠?
미쳐 날뛰고
Q가 남았으니까? 설마, 에이.
건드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곤란해.
죽었다, 이건. 아우, 야, 씨, 잘한다, 렉사이.
뭘 원하는지 난 알지.
잘하네. 아, 근데 내가 씨에스 손실 너무 봤어. 렉사이가 저 너무 좋은 타이밍에 왔어.
날 떨쳐내기 힘들걸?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씨에스도 앞서고 이렐리아가 레벨도 높네. 아, 깝깝한데, 이거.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폭력은 늘 난잡하지.
궁극으로 오지, 궁극으로. 떨어져, 여기 아래.
발
뭐야? 야수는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지랄하고 있네? 뭐죠? 아, 죄송해요, 지랄. <laughs> 야수 뭔데? 보이트롤인데, 저거? 뭐야, 이 새끼. 아, 레벨, 레벨 딸리냐, 왜?
보니까 좋아?
아, 쌍둥이가 끊겼어. 아, 씨발, 뒤집 뻔했네. 아, 이렐리아 세긴 세다. 근데
혹
세긴 세네요. 피해복 좀 하고 그거 해야겠다. 피해복 게이득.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아, 이거 다이브 각이잖아.
수많은 전쟁이 속삭임 하나
아이고. 아, 렉사이랑 이렐리아랑 듀오구나. 어쩐지 렉사이랑 이렐리아랑 듀오네.
사라지지.
렉사이랑 이렐리아랑 듀오구나. 어쩐지, 어쩐지죠. 어쩐지는 어쩐지죠.
곧 돌아올게. 보고 싶어도 잠깐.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만들어줄까?
둘이 듀오라서 좀 잘 맞았나봐. 그래서, 그래서 잘 맞았나 보네요.
날 떨쳐내기 힘들.
근데 야스오가 좀 이상한데? 야스오가 약간 이상해. 그냥 무난하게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이번 판은? 무난하게만 하면은. 오리아나가 잘 크고 있어가지고.
내가 뭘 알고 있을지 생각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개 짜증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내가 다 알아서.
탑타워도 깰 것 같고. 이번 판 이기면 내가 몇 승 몇 패지? 지금 제가 오 승 삼 패인가요? 두 판이 하면 끝인가? 이번 판 하면은 두 판 하면 끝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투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문제는 기회가 분석이지.
에이, 점프가 좀 아쉬웠다. 점프가. 근데 일단은 지금 저쪽 그 야스오가 정상이 아니어서 이번 판은 무난할 것 같네요. 오케이. 오케이, good job. 좋네요.
어, 내 관심을 뺏어먹는 실다.
이건 뭐 거의 게임 터지는 수준이죠. 지금 레-, 야스오가 좀 이상해. 십 분 썰인각인데 이건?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이번 판 이기면은 육 승 삼 패인데 그러면은 아닌가? 오 승 삼 패죠? 아닌데 이거 몇 승 몇 패냐 나 지금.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지금 제가 오 승 삼 패면은 이번 판 이기면 육 승 삼 패가 되죠? 그러면은 최소 육 승 사 패네요. 최소. 무조건 플래티넘 일 되겠네.
발밑
빨리 플래티넘 일을 찍는 게 중요해요. 지금은 시간 문제라서 올라가는 게 시간 문제죠. 시간 문제. 아, 핵 이기는 거 보고요. 아, 그래요? <laughs> 그 사람들이 우리가 이긴 거 빼고는 다 이겼잖아요. 보니까 랭게임이 칠 승 일 패야. 우리, 우리한테 진 거 일 패 빼고는 다 이겼어요. 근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길 수가 없어. 진짜로. 스킬 샷 맞추는 거 자체가 이길 수가 없는 스킬 샷이야, 진짜로. 아니, 왜 제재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 그거 자체를. 병신. 깝치고 있네. 플래시도 이상한 데로 탔죠, 이렐리아.
전쟁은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궁극도 없었어요. 저, 제가 궁극도 없었습니다, 지금. 야, 좆됐다, 이거.
아! 궁극이 안 살렸어! 마우스 실했는데 궁극이 안 눌러졌어! 궁극이 안 눌러졌어. 아, 궁극이 안 눌러졌어요. 궁 눌렀는데 안 눌러졌어. <laughs> 아씨, 야, 이거 케이디 아, 이상해졌잖아. 나이스. 오리아나 오지고. 렉사이가 근데 좋긴 좋다. 렉사이가 좋긴 좋네요. 저거 먹으면은 돈은 안 들어오네. 어, 대박. 트타 프리딜이야. 근데 트리스타나가 프리딜이야. 트리스, 트리스타나. 트리스타나가 프리딜이야. 트리스타나. 아이고, 난리 났다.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위험하다고?
학살 중
싫어.
트타가 프리딜 했죠?
적들을 가져가.
그 시청자분들은 오늘 그 뭐냐 배치 보셨는데 잘 보셨나 다들? 잘 봤는지 모르겠다. 다
제압되었습니다.
잠깐 떠날 뿐 사라지진 않아.
배치고사를 잘 보고, 보고 있겠지 지금? 늦게 본 사람들은 지금 배치를 보고 있겠죠 아무래도.
곤란해.
서렌 나왔네요. 육 승 사 패로 되네요. 이렇게 해서 카시로 상승, 삼 승 삼 패.